아, 이거를 그냥 한 장면만 보고 아, 이것도 그냥 지금 겪고 있는 현실 아닌가? 그래서 이 메타버스라는 거, 뭐 달리 보기, 뭐 다 안에 담겨 있는 것 같아요.
그 메타버스, 뭐 증강현실, 가상현실, 뭐 이런 것들이 가장 큰 대두고, 거기에 심지어 요즘에는 뭐 인공지능이라는 거가 가장 그 모든 산업에서도 가장 큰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의 얘기 중에 하나는 사실 모든 이런 개념들이 우리는 지금 마치 새롭게 새로운 기술을 입고 태어난 것처럼 우리는 보고 있지만, 사실은 이거는 과거부터 계속 순환되고 반복되어 왔던 인간 본성의 얘기고요. 그리고 그 본성 밑에는 이런 상상하고 창조해내는 그런, 그런 인간의 능력들, 그리고 그런 능력들을 뒷받침해주는 어떤 가상성이라는 얘기, 뭐 이런 것들이 역사 속에서 반복되면서 새로운 가상성, 가상성이 창조를 하고, 그 창조된 가상성이 실질적으로 실체화되는 거, 그런 거가 우리가 쓰는 문명, 기기, 테크닉, 테크, 테크놀로지 이런 거죠. 단테가 그 창조해낸 이 가상의 세상, 물론 이제 사후세계라는 게 아무도 못 가봤지 않습니까? 굉장히 인류 최초로 이런 굉장히 용기 있게, 그리고 어, 천재니까 가능했겠지만 이런 것들을 다 만들어서 우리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주려고 했던 시도는 정말 우리한테 큰 선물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또 드네요.
제가 마침 그저께 읽은 책에서 이 단테의 신곡을 언급하면서 그 저자가 어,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지옥의 세계는 물성, 물질적인 세계로 단테가 묘사했다. 그러나 연옥 천국으로 가면서 물질성이 사라지고 빛과 소용돌이의 세계로 바뀐다. 금방 우리 노 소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지옥의 세계는 구체적이고 그 물질적이고 또 뭐 건축학적으로 이렇게 묘사가 되는데, 연옥과 천국으로 가면 갈수록 그런 구체적인 물질이 사라지고 빛의 세계로 바뀐다.
네네. 네, 네.
여기에서 우리가 좀 고민해야 될 그런 부분이 분명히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이 그게 저는 그렇게 이해를 했어요. 결국에는 이 기독교에서 말하는 이제 이 천국이라는 거는 물질적인 존재의 세계가 아니다. 그것 역시 단테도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 천국의 세계는 빛의 세계, 강렬한, 바라보기도 어려울 정도의 강렬한 빛의 세계로 그렇게 묘사를 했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죽은 사후 세계에 대해서 설명을 했던 그런 것들은 많죠. 예전에 이집트 에서 벽화들 보면은 죽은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음.
예, 예, 예.
벽면에 평면으로 그려서 나와 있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그게 이제 스토리텔링의 뭐 그 뭐 시초로도 저희가 뭐 설명을 하고 그랬는데요. 이 단테의 신곡에서 그게 더 좀 더 사실적으로 사람들이 이해가 돼, 아, 공감할 수 있게끔 그렇게 설명을 했기 때문에 이 지옥 하면은 그런 느낌, 뭐 천국 하면은 또 빛 이런 느낌으로 이 우리가 그렇게 인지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때 단테는 글로 그렇게 설명을 했지만 지금 기술과 또 표현력이 발전하면서 visualizing, 시각적으로 보여주고 그걸 시각적으로 보여준 것을 정말 내가 체감하는 것처럼 보여주는 오감을 다 어, 만족시키는 그런 기기들을 활용해서 점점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에 컨텐츠, 즉 내용은 같지만 받아들이고 보여지는 방법들이 다양해진 것이 굉장히 중요한 얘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얼마나 다채로워질지 정말 아직 모르는 세상이 많네요.
네.
네. 스마트폰이 처음에, 그러니까 처음에 나왔다가 그게 상용화 되는데 한 십 년 걸렸다, 걸렸다고 합니다. 지금 이제 디지털 디바이스인 그런 그 고글도 지금 이제 한 향후 한 이, 삼 년 내에는 그 굉장히 major big player들이 다 뛰어들 정도의 그런 큰 시장이 되는 거고, 그 인터페이스와 이제 플랫폼으로 가는 새로운 어떤 하나의 방식이 이루어진다고 지금 테크 쪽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챗지피티는 사실은 그런 그 이런 문자나 텍스트 베이스로 만들어진 인공지능인데, 그게 이제 음성화되면서 이제 가상 세계에서 서로 대화하면서 모든 그 명령을 내리고 그런 것들을 수행하는 상당히, 그리고 이제 가상 세계가 아닌 실제 세계에서도 로봇을 이용해서 그걸 음성으로 명령하고 그것을 수행하는 정말 뭐 영화 같은 세상이 이제 펼쳐질 거라고 합니다.
이 에이아이가 있어서 우리의 일이 없어진다가 아니라 뭐 크리에이티브한 것도 만들어지기는 해요. 그림을 더 많은 숫자의 샘플링을 해주고 만들어 짜집기를 해서 새롭게 이미지를 만들어주고는 있지만 그게 과연 정말 창작이냐 아니면은 남의 것들을 다 갖다 모여, 모아서 또 한 그것도 창작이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어디까지가 될 것이냐, 그리고 인간의 한계를 얼만큼 뛰어넘을 수 있을 것이냐는 뭐 계속 질문해 봐야 되는 것 같아요.
네, 네.